자 한번 어 한번 영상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코인만 하고 있습니다. 모든 코인이 이렇게 바닥에 안 있죠. 이게 지금 저점 코인만 좀다 잡아가지고 얘기 드리고 있습니다. 저스트자저스트는 Just. 단기 상승을 기준으로 보면요. 여기 열래요열래열래열래열래 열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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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 네. 올려줬고요. 영피지으로 보면 지 이거 절반에서 지지지였다 떨어져서 올렸어. 올렸다가 떨어지 그래 랑이 시원하게 좀 연속으로 좀 달아주면 좋은데요. 그러지는 못했으나 아, 그러나 그래 랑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. 그래 랑은 그렇게 나쁘다는 표현은 아니다. 어떻게 다 여기서. 올려졌죠 한번 여기서 위로 올려줬고요 떨어졌다가 다시 올리고 있는데요 어, 괜찮죠 주목해볼만하다 이런 뜻입니다. 퍼스트스 으스, 수